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신앙서적을 읽고 내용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 책 읽는 그리스도인 시간 진행의 정지혜입니다. 여러분과 David Gregory 작가가 쓴 예수와 함께한 저녁 식사라는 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적인 가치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착하게 사는 것이 곧 신에게 인정을 받는 길이라는 가치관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이 가치관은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저지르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항상 죄만 저지르는 것은 아니고 선한 일도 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한 사람의 생애를 평가할 때에 그 사람이 살면서 선한 일을 더 많이 했는가, 악한 일을 더 많이 했는가를 가지고 평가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흥미로운 것은 선한 일을 악한 일보다 더 많이 한 사람이라면 신에게 선하다고 인정을 받고 악한 일을 선한 일보다 더 많이 한 사람이라면 신에게 악하다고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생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내가 행한 선한 일이 10개이고 악한 일이 8개라면 나의 선함은 2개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종교에서는 이런 이유로 선을 행합니다. 그렇게 하여 내세를 위한 공덕을 쌓아놓지요. 이 책의 주인공 닉과 예수님의 대화에서도 이 부분이 언급됩니다. 이슬람이 믿는 알라신은 사람이 착한 일을 충분히 했다면 나쁜 짓 정도는 너그럽게 봐주고 천국으로 가게 해줄 것으로 믿어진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치관이 아무리 그럴듯하다 하더라도 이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지요. 몇 년 전 캘리포니아 로컬 길에서 6중 추돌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40마일 규정 속도의 로컬 길에서 니콜 린튼이라는 한 여성이 빨간불을 무시하고 시속 130마일로 달려 다른 차 6대와 충돌하는 큰 사고였지요.
워낙 빨리 달렸기에 이 사고로 인하여 6명이나 사망했습니다. 특히 사망한 사람들 중에는 임산부와 이제 한 살이 안 된 아기도 있었지요. 사고를 낸 니콜 린튼이라는 여성은 6건의 살인과 5건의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직업이 알려지며 사람들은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직업은 사람을 살리는 간호사였기 때문이지요. 그녀는 평소 병원에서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에 대한 판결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방금 우리가 한 사람이 살아간 그 삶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이 선한 일을 한 것이 악한 일을 한 것보다 더 많다면 그 사람은 선한 사람으로 인정해주고 천국에 보내주는 것이 합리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진다면 니콜 린튼이라는 여성은 어떻게 평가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녀가 간호사라는 직업을 통해 도움을 주고 살리는 데에 기여한 사람이 6명보다 더 많다면 그녀의 죄는 사라지는 것인가요? 그녀가 살린 사람이 죽인 사람보다 더 많으니 그녀는 무죄가 되는 것입니까? 만일 캘리포니아의 재판정에서 그녀가 평소에 사람을 살린 일이 많으니 이번에 교통사고로 인명피해를 낸 것은 눈 감아주겠다, 없던 것으로 하겠다라고 판결한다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아마도 무슨 말도 안 되는 판결을 내리느냐며 항의하지 않을까요? 정의라는 것은 잘한 것에 대한 상이 있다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대가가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잘한 것으로 잘못한 것을 덮는 것은 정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의 재판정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지요. 그것은 스스로 모순에 빠지는 일입니다. 책 속의 닉에게 예수님은 작은 명함을 하나 건네줍니다. 그리고는 닉이 생각하는 최고의 인물을 하나 고르라고 합니다. 닉은 마더 테레사를 고르지요. 그리고 그 이유는 그녀가 모든 사람에게 성녀로 추앙받기 때문이라고 하지요.
예수님은 닉에게 이번에는 닉이 생각하는 최악의 인물을 고르라고 합니다. 닉은 히틀러를 꼽습니다. 예수님은 닉에게 그 작은 명함의 가장 위쪽에 마더 테레사를 적고 가장 아래쪽에 히틀러를 적으라고 하시죠. 그리고 닉 자신은 그 사이 어디쯤에 위치하는지 생각해보고 적으라고 하십니다. 닉은 잠시 고민합니다. 만일 마더 테레사 근처에 이름을 적으면 잘난 척하는 것처럼 보일 것 같고 그렇다고 자기 스스로를 히틀러 근처에 갈 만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기 때문이었지요. 여러분이시라면 어디쯤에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 넣으실 것 같으신가요? 아마 우리 대부분은 닉과 같은 곳에 이름을 적지 않았을까요? 그렇습니다. 닉은 자신의 이름을 중간에서 약간 위에 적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의 인간성을 판단할 때 평균보다 약간 위에 있다고 평가합니다. 자신은 성인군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대학살자 같은 악인도 아니고 그렇게 나쁜 면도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평균 이상은 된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닉에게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마더 테레사, 닉 그리고 히틀러의 위치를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명함을 세로로 세우시더니 이 카드가 시카고에 있는 시어스타워 맨 아래 주춧돌 위에 놓는다고 가정해보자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덕적 기준은 그 타워 꼭대기인 100층 높이에 있다고 하시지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틀러는 지극히 악랄했고 마더 테레사는 커다란 자비를 베풀었으니 둘의 차이는 큽니다. 그렇지만 마더 테레사가 행한 나름의 덕행 역시 하나님과의 격차를 메우기엔 히틀러만큼이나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죄인이고 각자 나름의 공과에 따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라고요. 결국 이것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 자신의 실체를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실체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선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의 행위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것을 말입니다.
온전한 선, 온전한 의를 가지신 하나님의 그 기준은 티끌만한 죄도 악함도 용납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는 것에서 벗어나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얼마나 못 미치는 사람인가를 보게 되는 것이 은혜의 시작이며, 아무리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 선한 일들이 나의 악행을 덮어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책 읽는 그리스도인 마칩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모아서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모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드리며 늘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난 힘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떠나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피로써 고청케 하셨네. 내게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